교육위에서는 모든 상임위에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논쟁을 펼쳐줘 왔습니다. 왜 이것을 이렇게 두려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문명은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통해서 발전을 해왔습니다. 불이 무섭다고 인간은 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티비를 바보 상자라고 불렀지만 티비를 통해서 우리는 문화의 평등을 이룩할 수 있었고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기의 등장을 보며 혹자들은 사진이 영혼을 빼앗는다고 주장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영혼을 담은 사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건설도 반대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속도로는 우리나라의 경제 기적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기차가 들어오는 것을 반대했었던 우리의 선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찻길을 따라 도시는 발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문명은 두려움을 극복한 창조적 도전자들에 의해서 발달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디지털 시대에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한 밑바탕은 김대중 대통령께서 우리나라의 디지털 지도와 같은 그런 생태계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디지털 교과서를 우리가 시행할 수 있도록 하신 분이 존경하는 김진표 국회의장이셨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배출한 대통령과 여러분이 배출한 국회의장이 미래를 내다보며 닦았던 길을 여러분들께서 거부하려는지 격하시키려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동래구 국회의원 서지영입니다. 오늘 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와 관련한 청문회를 시작하는데 시작하기에 앞서 이런 불미스러운 논쟁을 하게 된 것을 또 국민 여러분 앞에 제가 정말 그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주어진 저희들의 역할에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와 관련하여 어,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교육 자료로 격하시키는 법안에 대해서 본회의장에서 반대 토론을 했습니다. 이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쏟아부었던 그 수많은 노력과 역량들을 한꺼번에 무너뜨리는 교육 자료로 어, 저 평가 절하시켜버리는 법안이 통과된 마당에 왜 이런 청문회를 실시하려고 하는지 그 의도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이십일 대 국회 등원 이후에 교육위에서는 모든 상임위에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논쟁을 펼쳐줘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이미 논쟁이 다 되었습니다. 찬성과 반대 모든 입장은 선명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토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왜 이것을 이렇게 두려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문명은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통해서 발전을 해왔습니다. 불이 무섭다고 인간은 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티비를 바보 상자라고 불렀지만 티비를 통해서 우리는 문화의 평등을 이룩할 수 있었고 세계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기의 등장을 보며 혹자들은 사진이 영혼을 빼앗는다고 주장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그 사진에 영혼을 담아 영혼을 담은 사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건설도 반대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속도로는 우리나라의 경제 기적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기차가 들어오는 것을 반대했었던 우리의 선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찻길을 따라 도시는 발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도시는, 모든 문명은 두려움을 극복한 창조적 도전자들에 의해서 발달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이아이 교과서를 둘러싼 지리한 논쟁들, 안타까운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논쟁들을 지금까지 우리가 해오면서 느꼈던 것은 이 또 하나 이러한 문명의 발전사에 녹아있던 지리한 논쟁들을 떠올리게 했고, 우리가 다시 이것을 인내하고 참고 이 논쟁들을 이어나갈 때 또다시 더 한 단계 높은 발전을 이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반대 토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디지털 시대에 새로운 역사를 쓰게 한 밑바탕은 김대중 대통령께서 우리나라의 디지털 지도와 같은 그런 생태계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디지털 교과서를 우리가 시행할 수 있도록 하신 분이 또 우리 존경하는 김진표 국회의장이셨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배출한 대통령과 여러분이 배출한 국회의장이 미래를 내다보며 닦았던 길을 여러분들께서 거부하려는지 격하시키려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가 국민 여러분들께 그리고 많은 교육계에 종사하시는 분들께 디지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필요성과 그리고 이것이 수혜자들이 앞으로 미래 세대를 살아가는 학생들이고 어린 학생들이기에 우리가 어떠한 미래를 열어줘야 하는가에 대한 건강한 논쟁이 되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먼저 교육부 장관님께 여쭙겠습니다. 이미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교과서의 질을 잃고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교육 자료로 격화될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인지 걱정되는 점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뭐 국회에서 제가 여러 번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지금 우리가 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교과서 지위로 해서 어, 꾸준히 그 정부가 정책을 그 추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검인정을 통과한 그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이제 선정이 됐고요. 그게 이제 현장에서 이제 배포되는 그 순간에 이제 지금, 어, 이 교과서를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 어, 많은 혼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가장 우려스러운 거는, 어, 활용하는 학교와 또 활용하지 않은 학교, 또 학급도 뭐 또 활용하지 않은 학-, 학급, 안 하는 학급 이렇게 분리가 된다면, 어, 균, 균질한 그 교육을 제공해야 한다는 우리 헌법 가치에도 어긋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어, 제, 제 요구 이후에도 가급적이면, 어, 여야 그 국회 그 교육위원들께서 어떻든 좀 타협안을 좀 저희들하고, 어, 같이 협의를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 여기 경남 교육감님 나오셨죠? 교육감님 오랜만이십니다.
예.
네. 음. 교육감님께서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반대하시는데 교육 자료에는 찬성하신다는 의견을 표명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것을 단순히 두 개로 나누어서라기보다는 어, 좀 더 준비하고 어, 검증하고 그러고 난 뒤에 사용하자는 큰,
교육 자료는 찬성하시는 겁니까?
예, 그래서 교육 교과서로서 강행하는 것은 반대하고 어, 일단 교육 자료가 되든 어떻게든 좀 더 지켜보고, 예, 교육,
교육감님 명확하게 얘기하십시오. 교육 자료는 찬성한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교육 자료, 교과서에 대해서 반대하냐, 교육 자료는 찬성합니다.
교과서는 반대하는데 교육 자료는 찬성하시면 디지털 교과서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본인은 반대하시는 것이고 교육 자료의 효과는 무엇입니까?
어, 그렇게 저는 두 가지로 딱 나눠서 이야기하기보다는,
법안이 나눠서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건 국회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이지 저희들의 어, 어떤 의사하고는 다른 것이지요.
교육 자료의 효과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교과서에 대비한 교육 자료의 효과.
어, 교과서는 강행 자료가 되는 데 비해서 어, 교육 자료는 강행성이 없어지니까 좀 더 어, 어떤 강행됐을 때의 문제점을 수정 보완할,
강행되었을 때 문제점이 뭡니까, 교육감님?
음, 저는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하나는 어, 준비 기간이 짧아서 생기는 기술적인 문제에 대한 우려, 그리고 어, 콘텐츠, 그 내용에 대한 현장 교사들의 검증, 그리고 세 번째, 우리 아이들의 데이터가 어, 지금 데이터의 소유나 관리 이런 데에 대한 명확한 어, 어떤 그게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러면 그 세 가지를 교육 자료일 때는 극복할 수 있습니까?
뭐 저는 그, 그 우리 경남의 경우에는 선도학교를 지정해서 어, 운영을 하면서 그 세 가지 내용을 어느 정도 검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자료일 때 데이터 문제를 어떻게 극복합니까? 개인정보 어떻게 극복합니까?
데이터, 데이터 문제만큼은 어, 국회에서 또는 교과서를 만드는 쪽과 교육감 협의회 이쪽에서 협의를 통해서 결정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교육 자료는 그걸 어떻게 극복하냐고요. 강제성이 없는 것인데, 국가가 보증하지도 않는 것인데 교육감이 보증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안 되죠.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예.
교과서가 되, 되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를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그럼 그것과 모순되지 않습니까? 교육 자료는 그걸 어떻게 극복합니까?
교육 자료가 되면은 일단은 자발성에 기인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면, 그렇다고 치면 자료로서도 지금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인정보와 데이터 문제를 어떻게 극복, 자발적인데 어떻게 극복합니까? 아무도 검증해 주는 데가 없는데. 근데 자료는 왜 찬성하십니까?
예.
자, 됐습니다, 교육감님. <laughs> 교육감님 스스로 논리적 모순적인 얘기를 하고 계세요. 지금 디지털 교과서를 반대했던 분들의 교육 자료를 찬성하시는 분이 바로 그 논리적 모순에 봉착해 있습니다. 교육감님 지금 똑같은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것을 저는 그 부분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교육 자료는 찬성하고 교과서는 반대한다.
저는 의원님의 그 부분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세 가지 논리가 똑같은 모순에 봉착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논리적 일관성이 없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저희들한테 입법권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어, 말씀하시면 안 되죠.